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오늘 영화 잘 보셨나요? 저도 오후 시간 임영웅 영화 정말 재미있게 봤는데요. 앞선 영상에서 여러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크레딧을 꼭 보라는 말이 있었는데 직접 영화를 보니 맨 마지막 크레딧이 끝나고 재미있는 쿠키 영상 한 컷이 있었는데 아주 재미있는 내용이었죠. 앞으로 영화 보시는 분들에게 스포가 될 수도 있으니 내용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무언가 기대감을 크게 갖게 해주는 시그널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직은 영화를 관람하지 않으신 분들, 그리고 아쉽게 쿠키 영상 놓치신 분들, 앞으로 영화를 보실 때 꼭 마지막 쿠키 영상 내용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한편 영화관에 도착했을 때 느낌은 관람객들이 정말 많다는 것이었는데요. 사전 예매율이 보여주듯 많은 분들이 일찌감치 오셔서 영화를 기다리고 계셨는데 마치 소풍날을 기다리는 학생들 모습처럼 설레고 기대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임영웅 사진이 들어간 팝콘컵이며 영화를 기념하는 스탬프며 영화를 보고 나면 받을 수 있는 다양한 굿즈까지 많은 분들이 줄 서서 기다리는 것도 즐기면서 진정 축제 같은 영화관 이벤트가 있었네요. 의외로 혼자서 오신 분들도 많았는데 우리 영시대는 임영웅님이라는 공통점이 있어서 금방 친해지고 쉽게 대할 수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서 쑥스럽더라도 혼자라도 용기 있게 영화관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지난번 콘서트 영화 I am 히어로 더 파이널과 비교해보면 구성이 좀 더 탄탄해지고 재미와 예능감, 다채로움이 더 강화된 것 같은데요. 특히 이번에는 임영웅과 연결된 영시대를 비롯해 다양한 분들의 목소리와 솔직한 의견들이 들어가면서 좀 더 진솔하고 다채롭고 입체적인 이야기가 전개됐는데 임영웅님이 사람을 대할 때 정성으로 대하고 언제나 항상성을 유지한다는 것을 이번에 한번 또 느꼈습니다. 노래 한 곡을 녹음할 때도 마음이 들 때까지 여러 번 연습하면서 최선을 찾아가는 것처럼 이번 상암 콘서트를 준비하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성실히 연습하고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서 결국 후회 없는 공연을 만드는 전 과정을 한편의 다큐멘터리처럼 한편의 콘서트처럼 시간 순삭하면서 잘 봤는데요. 이 영화는 정말 N차 관람이 대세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스크린 크기별로 다양한 포맷의 차이를 느껴보고 그 다음엔 영화 줄거리 중심으로 보고 그 다음엔 임영웅 노래 중심으로 보고 그리고 마지막엔 싱어롱 상영회와 영시봉 상영회 등 특별 이벤트를 하는 영화관을 찾아서 보시면 볼 때마다 아주 새롭고 다채로운 경험을 할 것 같았습니다. 한편 이번 영화를 보면서 중간에 깨알 재미는 영화에서 본인의 모습을 찾아보는 것이었는데요. 즐거워하는 관객들의 모습이 영상에 자주 잡혔는데 구체적으로 얼굴을 알아볼 수 있는 분들이 많아서 본인 얼굴이나 아는 분들의 얼굴은 금방 찾아볼 것 같았습니다.
저는 아쉽게도 상암 티켓팅에 실패해서 현장에 없었기 때문에 그런 기쁨을 느낄 수는 없었지만 임영웅님 의상을 보면 첫째 날인지 둘째 날인지 알 수 있고 여러 번 보면 그 구역이 어디쯤인지 알 수 있으니 관람객들 중 아는 사람 찾아보는 재미도 쏠쏠할 것 같습니다. 한편 이번 임영웅님 공연 실황에서 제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온 것은 임영웅님의 땀방울이었는데요. 이마에 송글송글 맺혀있고 뺨 위로 주르륵 흐르는 땀방울을 보면서 그간의 정성과 노고가 느껴지며 소름이 끼칠 정도로 고마웠습니다. 의리를 중시하는 스태프분들, 함께하는 것을 자랑스러워하며 최선을 다하는 스태프들을 보면서 한 점 한 점 느끼며 최선을 다하니 그 점을 연결한 선과 면이 어떤 모습일지는 상상만으로도 충분히 보였네요. 실제로 오늘 영화를 보면 여러 개의 단락으로 나뉘어서 임영웅님의 이야기가 다양하게 펼쳐졌는데 저 또한 영화를 보며 다양한 생각으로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지는 빗방울이며 다양한 생각들이 났는데 해당 내용은 조금 더 생각을 해서 내일 아침 영상으로 자세히 정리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 종합뉴스에서는 영화 관람 소식 간단히 전해드렸고 그 밖에 오늘 하루 동안 전해진 임영웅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영시봉 상영회 소식입니다. 오늘 영화 보는 내내 저를 포함해서 많은 영시대 별빛님들 비슷한 생각들 하셨을 것 같은데요. 한마디로 노래를 따라 부르고 싶고 영시봉도 흔들면서 신나는 노래에서는 자리에서 일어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았을까 싶었습니다. 물론 오늘 개봉된 영화를 볼 때에는 팬이 아닌 일반 분들도 계실 수 있기에 영화 관람 매너를 잘 지키는 팬덤답게 다른 분들에게 불편을 주지 않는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정말 속으로는 임영웅 노래를 따라 부르고 싶고 춤을 추고 영시봉을 흔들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시봉과 싱어롱 상영회가 진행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계속했는데 바로 팬분들의 마음을 그대로 읽고 영시봉 상영회 계획을 전해주었습니다. 실제로 임영웅 공식 인스타그램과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전해진 내용을 보면 예매 오픈 일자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일 월요일 오후 한 시이며 예매 방법은 씨지브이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 그리고 현장 매표소 및 티켓 판매기를 통해서 하시면 되는데요. 상영 일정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토요일입니다. 진행극장은 씨지브이 서면과 용산 아이파크몰 아이맥스관이라고 전해졌는데요. 예매자 특전은 핀 배지 두 종 한 세트인데 흐릿한 사진이라 정확하지는 않지만 임영웅님이 황태자 같은 화려한 장식의 복장을 입은 모습과 마지막 검은색 수트를 입고 엔딩 노래하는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한편 영시봉 상영회는 서면과 용산 아이파크몰 모두 총 육 회차 공연을 하는데 일 회차 아침 여덟 시부터 육 회차 저녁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진행되네요. 영시봉 상영회는 중앙 컨트롤 연출 시스템을 사용하는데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이벤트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피케팅이 예상이 되는데 그래도 우리 별빛님들 한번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는 개봉 관련 기록 소식입니다. 오늘 여러 언론에서는 임영웅 영화가 개봉하자마자 십만 명이 봤다는 내용을 전했는데요. 기사에 따르면 가수 임영웅의 하늘색 물결이 늦여름 극장가를 물들였다면서 임영웅의 콘서트 실황을 담은 임영웅 I am 히어로 더 스타디움이 씨지브이를 통해서 단독 개봉됐는데 개봉 전부터 임영웅의 스타디움 입성기로 주목받으며 여름 극장가의 다크호스로 기대를 받았고 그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영화진흥위원회 영화관 입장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이십팔 일에 개봉한 임영웅 I am 히어로 더 스타디움은 실시간 예매율 이십칠 점 오 퍼센트, 예매 관객 구만 팔천사백팔십삼 명을 기록하며 뜨거운 인기를 증명했죠. 그러면서 더욱이 놀라운 점은 이 영화가 씨지브이 단독 개봉임에도 전체 예매율 일 위에 오르면서 선전 중이라는 것이라며 씨지브이 측은 용산 아이파크몰 사 층 광장에 히어로 가든을 설치하는 등 적극적인 마케팅을 펼치고 있다고 전했는데, 우리 별빛님들 용산 아이파크몰이나 왕십리 등 다양한 이벤트가 펼쳐지는 곳 한 번쯤 다녀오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 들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임영웅 시사회 비하인드 소식입니다. 오늘 임영웅 유튜브 채널에 반가운 비하인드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액션 첩보로 시작해서 로맨틱으로 끝나는 영상, 부끄러워 임영웅 더 스타디움 시사회 비하인드라는 제목의 영상이었습니다. 임영웅은 이날 시사회가 열리는 용산 아이파크몰에 도착해서 조용히 주차장에 내려 이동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극장에 도착하자마자 조용히 원고부터 숙지하는 성실함을 보여주었죠. 이날도 임영웅의 인연을 중요시하는 성품을 또 한 번 느낄 수 있었는데요. 진행자 엠씨 탕님이 등장을 했는데 아주 반가워하며 한 번 맺은 인연을 잘 이어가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이날 재미있었던 부분은 엠씨 탕님이 오자마자 뭉찬 경기에서 이겼는지를 물어봤는데 이날은 뭉찬 방송 전이어서 초미의 관심사가 뭉찬의 승리였고 많은 팬들이 궁금해하던 내용이었죠. 임영웅은 이날 대답은 하지 않았지만 승리했다라고 하는 느낌을 받게 해주었습니다. 한편 이날 제작진과의 티키타카도 좋았는데요. 원고의 앞글자만 써서 무대에서 잊어버릴 수 있는 대사 내용을 엠씨 탕님 원고를 통해 참고할까 이야기도 했는데 지난해 극장 무대 인사가 떠올랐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임영웅은 원고를 이후 잘 숙지해서 컨닝페이퍼 없이도 완벽하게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후 임영웅은 영화 소개를 해주었는데요. 당연하게도 상암 콘서트 I am 히어로 더 스타디움을 만드는 제작 과정을 담았고 항상 늘 그랬지만 이번에는 더욱더 좀 더 디테일하게 공연의 뒷이야기를 담았다면서 제작진 여러분들께서 얼마나 노력을 하고 심혈을 기울여서 이 공연을 만들어 주셨는지, 그리고 지난 공연들보다 훨씬 더 스케일이 크다 보니 그런 스케일의 감동을 이 영화를 통해서 많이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한다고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영시대 팬분들을 만나볼 수 있는 영화관도 있을까 물어봤는데요. 글쎄요 라며 조용한 언급을 해주었죠. 드디어 팬들을 만나는 시간, 임영님은 너무나 다정한 모습으로 팬들 하나하나를 눈에 담았는데요. 임영님 이름을 연호하는 영시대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잠시 복도에서 대기를 한 뒤 임영님이 시사회장 인터뷰를 위해서 입장했는데요. 정말 기자분들이 많이 오셨네요. 수많은 카메라를 보니 임영님이 대단하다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는데 그동안 많은 기사에서 임영님을 극찬해주신 고마우신 분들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편 이후 인터뷰를 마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행이라고 인사를 전했는데요. 임영님의 진심이 그대로 전해지는 기자 시사회 현장이었습니다. 이후 임영님은 다시 팬들을 만나러 로비로 나왔는데 많은 분들과의 만남을 뒤로한 채 아쉬움을 가지고 생방송 시청자분들에게도 인사를 전했죠. 한편 잠시 휴식을 한 뒤 다시 극장으로 들어가서 스태프분들과 함께 영화를 보는 시간을 갖게 되었는데요. 스태프분들도 임영님의 이름을 연호하며 반겨주었습니다. 임영님은 모두의 노력으로 영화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 모두 재미있게 봐주시기를 바란다면서 쑥스러운지 농담을 전했는데요. 내가 나를 보기가 민망해서 뒤에서 핸드폰 게임이나 할까 한다며 부끄럽고 머쓱한 기분을 전했는데 이어서 같이 고생하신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영상에 잡히면 좋겠다고 진심을 전했습니다. 이날 영화를 보신 분들이면 잘 아실 텐데 첫 화면 영상이 나오면서 영화를 보는 모습이 전해졌고 임영님은 영화를 보는 내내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생각보다 더 부끄럽다면서 쑥스러워 했는데요. 그래도 행복한 얼굴로 때로는 진지한 모습으로 영화를 잘 감상해 주었습니다. 이후 로비로 다시 나와서 아직도 기다리는 팬분들을 보며 손을 흔들고 인사를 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공연을 한다는 것 자체가 버킷리스트를 이룰 수 있는 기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한다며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나니 오랜만에 또 울컥한 마음이 들었다면서 지치지 않고 하루하루 나아가는 것, 그래서 더 많은 분들과 소통하고 음악적인 교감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제 인생의 목표라면 아마 더 목표일 것 같다고 전해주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